고데기 끝판왕 삼 종 비교, 완벽한 스타일을 위한 꿀팁과 비교. 단 한 번의 터치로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바쁜 아침, 머리 손질에 골머리 앓고 계신가요? 원하는 스타일이 잘 안 나오시나요? 포뷰트 엠스타일러 헤어 고데기 에프비 이백이십삼은 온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스타일을 손쉽게 연출할 수 있는 브러쉬 고데기입니다. 웨이브부터 스트레이트까지 원하는 스타일을 빠르게 완성하고 매력적으로 고정해드립니다. 사용자들은 매일 아침 시간이 절약되고 즐거워졌어요 라고 찬사를 보냅니다. 또 다른 사용자도 딱 한 번의 세팅으로도 스타일이 오랫동안 유지돼요 라고 극찬했죠. 포뷰트 헤어 고데기 에프비 이백이십삼으로 매일 새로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스타일 혁신, 이 하나로 가능합니다. 매일 같은 스타일링에 지루함을 느끼셨나요? 혹은 외출 전 시간 부족으로 고민하셨나요? 비달사순 미니 투웨이 스타일러 vs 씨디 이천오십 케이 블랙은 온도 조절과 삼백육십 도 회전 코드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을 손쉽고 빠르게 연출해드립니다. 삼십 밀리미터의 최적 굵기로 집에서도 전문가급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비달사순 미니 투웨이 스타일러로 집에서도 간편한 스타일링을 경험한다고 하네요. 특히 삼백육십 도 회전 코드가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입니다. 이제 비달사순 스타일러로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스타일링을 즐겨보세요. 자연스러운 컬의 혁신, 바비리스. 매일매일 손쉽게 스타일리시한 컬을 원하는데 혹시 고데기 사용이 번거롭지 않으세요? 바비리스 수블림 컬링 봉고데기 삼십이 밀리미터 씨 삼삼이 케이는 원하는 온도로 맞춰 개인별 맞춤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회전 코드 덕분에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어요. 더욱이 삼십이 밀리미터의 사이즈로 자연스러운 컬을 연출해 일상의 번거로움을 확 줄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고데기로 매일 아침 자연스러운 컬을 완성하며 큰 만족감을 느낀다고 해요. 특히 회전 코드 덕에 엉킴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바비리스와 함께라면 매일 아침 준비가 훨씬 더 간편해질 거예요.